안녕하세요. 청정팜. 오늘은 우슬뿌리 기르는 밭에 풀 뽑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풀들을 뽑아줘야 됩니다. 이제 우슬진액 만드는 우슬뿌리의 재료가 되기 때문에 이제 땅속에 있는 거는 농약이나 제초제를 그대로 흡수하고 크거든요. 그래서 깨끗이 길러야죠. 약으로 쓸 건데 제초제 농약 성분 없는 깨끗한 우슬로 약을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친환경 우슬을 찾다가 없어서 저희가 직접 기르는 거예요. 예, 이렇게 지금 풀이 이거 겹쳐 씌우기 했어도 이렇게 풀이 나죠. 꼬랑에 나는 풀이야 뭐 천천히 뽑아도 이렇게 우슬하고 같이 나오는 풀들, 이거 보세요. 풀이 더 크죠? 이런 풀 그냥 놔두면, 저기도 보세요. 저거 커다란 거. 예, 이런 풀 그냥 놔두면 이제 우슬이 못 크기 때문에 뽑아줘야 됩니다. 얘도 비슷하게 생겼지만 얘도 풀이에요. 어, 이 뽑을다가 우슬 뽑게 생겼네. 이건 가위로 잘라갖고 살살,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풀이에요. 이것도 풀이고, 이것도 풀이고, 이것도 풀이고, 요 밑에 있는 요게 우슬이죠. 요게 우슬이고, 이건 풀입니다. 이건. 예. 저것도 풀이 엄청 더 크죠. 저 뒤에도 풀이. 네. 그래서 이렇게 제껴가면서, 어우, 여기 풀이 훨씬 더 크네. 이거 쪽가위를 가져왔어야 되네. 그냥 뽑으려니까 우슬이 따라 뽑혀. 응? 그냥 뽑으려니까 우슬이 따라 뽑혀. 쪽가위를 가져왔어야 되네. 아, 쪽가위 갖고 왔구나. 이 <clears throat> 이것도 이것도 풀이잖아, 이거. 음, 네. 쪽가위로 저렇게 제껴가며, 네, 제껴가며 뿌리 있는 데를 꼭 끊어갖고, 예, 이렇게 잘라내죠.
잘라내고 나서 사른 거, 우슬 사른 거 그거예요. 어. 여기도 보면 예, 우슬이 다칠까봐 저렇게 쪽가위로, 쪽가위로 자릅니다. 쪽가위로 잘라서 우슬을 안 다치게. 요거도 마저 뽑아줘야지 나중에 또 커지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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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도 엄청 크네, 이거. 이것도 쪽가위로 잘라야겠네.
음, 걷지 마, 이게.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풀이 엄청 커버렸네. 다른 밭에 일하는 동안. 예? 풀이 엄청 커버렸어. 자, 수고하세요. 저는 또 아침 하러 갑니다. 이게, 이, 저, 이게 다 풀이네요, 이거. 쫙. 이게 우슬보다 풀이 먼저 커갖고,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혼자서 핸드폰으로 하려니까 또 어설퍼요. 뭐 전문가들 하는 거랑 많이 틀리지만 저희가 친환경 농사하는 거 이렇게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 이거 생각하시고 봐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입니다. 화이팅! 포도나무가 산골은 추워서 이제 싹이 올라오네. 요거 머루포도인데, 아, 포도나무 옆에도 풀 뽑아줘야 되는데. 아. 저는 갑니다.